대국을 시작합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갑니다. 제가요, 어, 하나만 살아도 이기는 거예요.
네.
들어가서 두 집 내고요. 오케이? 자, 일단 여기부터 쳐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저를, 바둑알을 모두 하나도 남김없이 잡으셔야 된다는 거. 두 집 나는 순간 바둑.
아, 이거를 다 잡는 거예요?
그렇죠.
둘,
그렇죠. 다 잡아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응? 백 죽으라! 겸디 자식. 내한테 죽으라 했어. 자, 일단 근데 이거는 일단 제가 무조건 살아야 돼요. 끊어갑니다. 끊어가고요. 사활 대국입니다. 아, 이거를 이기는 게 아니라 사활 대국이라 그래서요. 제가 하나만 살아도 이기는 거거든요. 붙여! 아, 안 받았어.
그 축이잖아요.
어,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안 받아야죠.
네.
잘하셨어요, 코코마리님.
아, 감사합니다.
웰던. 굿보이, 굿보이.
아, 굿보이예요?
<laughs> 굿보이예요.
아,
님 굿보이십니다.
하나, 둘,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끼워갑니다. 끼워가.
아, 망했네. 아, 잘못했어요.
아, 뭘 망해요.
망했는데요.
아, 뭐 안 망했어.
아, 망해버렸네.
킬러 코코마리 선수. 하나만 살려주세요. 하나만. 하나만 살게요.
네?
하나.
살려드릴까요?
아니에요. 다 죽여주세요. 제발. 부탁합니다. 다 죽고 싶어요.
아, 먹으면 안 되는데.
코코마리님한테 다 죽음을 당하고 싶어요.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를.
<laughs> 하루 종일 망해. 뛰어가나요? 아쭈. 나이를 자르 유연하게 갑니다. 너무 적극적이시네.
초장에 싹을 잘라야죠.
초장에 싹을 자른다. 상당히 적극적인 스타일이신데, 자, 낮이 밤이 중에 어떤 스타일이신가요?
예?
낮이 밤이 중에 어떤 스타일이신가요?
저 그런 거 모르는데요.
몰라요?
예.
아니, 아니 그 라면 먹는 거 좋아하시나요?
라면이요?
네네.
라면을 즐겨 먹지는 않아요.
라면 즐겨 먹지 않아요? 왜요? 힘들어요?
밀가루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요.
밀가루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신다. 별로 안 좋아하신다. 어?
안 되나, 이거?
어?
아, 안 되네, 안 돼. 아, 빈삼각으로 나오면 안 되네요.
보자.
빈삼각으로 나오면 안 되네.
아, 너무 하면은.
하나,
아, 죽었는데요?
어떻게 죽어, 이게. 빈삼각으로 나오세요. 빈삼각으로. 네, 그렇게 나오면 이제 제가 여기, <laughs> 여기를.
끊으면. 그러니까, 죽었잖아요.
네, 죽었어요.
망했는데.
<laughs> 여기, 아, 죽었네요.
<laughs> 응?
아, 수읽기 착오네. 아, 수읽기 착오야. 아우, 수읽기 착오였어.
아, 나, 아, 내가 죽었다 그랬잖아요.
아, 수읽기 착오였네. 아, 아, 저도 몰랐어요. 우리 코코마리님이 저보다, 저보다 잘 두시네요.
아, 나 그래갖고, 이거 한 점만 주고, 이, 아, 말렸어.
저보다 잘 두세요.
이거 한 점 주고 다른 데 한 점 안 주면 주는데.
아, 수읽기 착오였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아,
아, 수읽기, 내가 수일도 못 읽네요. 우리 코코마리님이 저보다 수읽기가 세시네요. 수읽기가 세세요.
아, 망했네, 망했어, 이거. 아.
<laughs>
하나, 둘,
그러게, 왜 라면 얘기를 해갖고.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일곱,
어, 죽었잖아, 이거.
그거요? 아,
아, 뭐, 아, 또 잘못 떴네. 아, 실수했네, 실수했어.
<laughs>
어? 아, 실수했네.
아, 일단 세 점은 죽었습니다만. 그래도 다 잡을 수 있을까요?
마지막입니다. 둘,
두 집이 나야 되거든요, 제가. <clears throat>
음. 보자. 야, 힘드네.
오, 그쪽으로 온다. 자, 일단 삐질삐질 들어갑니다. 삐질삐질 들어가고요.
아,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제가요?
예.
왜요? 제가 뭐 했어요?
마지막입니다.
호구.
아, 망했어, 망했어.
<laughs> 맨날 망했어.
여기서 망했네.
맨날 망했대.
이 한수에 망했네.
그 한수예요?
예.
단수.
어? 뭐야?
단수, 단수. 당황하지 마시고요. 단수, 단수.
아,
마지막입니다.
자, 일단 이어갑니다. <clears throat> 일단 뛰면은 있고. 어?
어? 진짜 거기 딱 두신 거죠?
네네네.
후회 안 하시죠?
후회해요.
후회해요?
네.
물러드려요?
네. 아니요.
예?
아니요.
아, 물려드릴게요. 아, 죽었어요, 이거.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요.
아, 죽었다고요.
누가요?
네?
누가 죽어요?
죽었어요, 죽었어.
아니에요. 희망이 있어요.
이게 패가 안 되는데?
과연 여러분 희망이 있을까요? 코코마리님의 귀퉁이 희망이 있을까요?
둘, 셋,
거기를 두셨다.
거꾸로 제가, 거꾸로 제가 죽겠는데요?
저를 잡으실 생각을 하셨나요? 자, 패스할게요.
<laughs>
패스. 한 번 더 두세요.
아, 이거 패스예요?
어, 한 번 더 두세요.
아, 한 번 더요?
살려드릴까요?
예?
살려, 살, 사실 수 있으면 사세요.
어떻게 살아요, 저거를?
그러니까 제가 한 번 더 두게 해주시, 했잖아요.
셋, 넷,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일곱.
어? 죽었다고 생각하시나? 그러면은 제가 이거 다 살았잖아요. 바둑 끝났어요.
아, 이거를 살려준 거 일부러 여기다 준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한 판 더, 한 번 더 귀퉁이에 두셔도 죽었어요.
이렇게 두면 안 죽잖아요.
그렇게 두면 정말 안 죽나요?
죽어요? 확실해요?
아니요, 확실하지 않아요. 확실하지 않지만
아, 그런 거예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아, 왜 또 마지막이래?
넷, 넷.
되게 중얼중얼거리시면서 바둑을 두시는데 상당히 재밌네요.
망했네요.
누가요? 흑이요? 아니, 망하진 않고요. 그냥 가셨어요. 여기 가셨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망했잖아요.
네, 여기까지요. 여기까지입니다. 이거 다 죽, 죽었으니까 이거 흑이 다 죽었어요. 음. 백이 다 살았습니다.
그 컨텐츠를 위해서, 아, 딴 데 두시고, 아, 실수다, 이런 거 한 번 안 하세요?
사, 아, 딴 데요?
아, 아, 너무하시네.
아, 이미 딴 데 뒀잖아요. 이미 딴 데 뒀잖아요.
너무하시네.
이분 봐라. 컨텐츠를 위해서 지금
아, 컨텐츠를 위해서, 아, 이거, 아, 클릭 미스네. 아, 다 죽은 건데요. 어? 딱 이런 거.
아, 컨텐츠까지 걱정해주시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분량이 이미 충분히 나왔어요.
아,
코코마리님.
아, 분량 나왔어요?
충분히 나왔죠. 우리 코코마리님 덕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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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야, 시간표네.
또 시간 배당하셨네요.
아, 이거, 아, 이거 나 잡을 수 있는 건데, 시간표 당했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리액션 거의, 거의 배우감이네요. 저희 방에서 배우로 인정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재밌었습니다.
어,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코코마리님.
네.
두 판을 저와 뒀어요.
네.
다른 분들 노래 한 곡 하셨는데 어떻게 한 곡 하시, 해주시나요?
노래를요?
네네.
노래 빼고 딴 거 다 잘하는데.
뭐, 뭐, 뭐.
네?
지금 보여줄 수 있는 거.
지금 보여줄 수 있는 거요?
네.
뭘 보여드려야 되나?
사진도 가능한가요?
네?
사진이요.
사진이요?
네.
어, 제가 정확히 전화 끊고요.
지금, 네. 네네.
일 분 후에 보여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코코마리님 아주 속삭이는 목소리.
네.
지금 뭐 부인 되시는 분께서는 뭐 하고 계시나요?
아, 그거 거짓말이에요.
농락당한 거야, 나?
예.
방송 잘하시네요.
아, 그런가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키스가 언제였다고?
예?
마지막 키스가 언제였다고요?
마지막 키스요? 아침?
오늘 아침? 그녀와?
그녀와?
응. 그와?
글쎄요. 그거는 알아서 각자 상상해.
알아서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사진 기다리고 있을게요.
예. 예.